라스베가스에서는 뷔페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. 유명하다는 3대 뷔페를 다 부셔보려고 지금 작정을 하고 왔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뷔페는 시저스 팰리스의 바카날이라는 뷔페인데요. 뭐야? 뭐가 이렇게 많아? 캐비어가 있어. 응. 김치볶음밥이 있어. 티본 스테이크? 나 진짜 좋아해, 티본. Hi. I want leg. Yeah. 이렇게 부위를 말하면 원하는 데를 잘라주세요. 와, 짱 커. Thank you. 소고기를 먼저 먹어볼까요? And mac and cheese? 미국에 왔으니 mac and cheese도 한번. 여기 시저스 팰리스의 바카날 뷔페가 2025년 1월 기준 여기가 84불에서 89불 정도 하거든요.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, 3만 원 정도. 사실 한국에서 우리 뷔페 가면 굉장히 비싸잖아요. 맛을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. 과연 그 값을 하는지. 일단은 갖고 왔는데 이게 덩어리가 이 얼굴만 해, 얼굴만 해. 이거 보이시나? 잘 안 보이나? 아, 보이는 것보다 너무 큽니다. 이게 잘 안 보이는데, 저희가 지금 미국 와서 첫 소고기거든요. 아.
맛있을 것 같아. 부드러울 것 같아.
<clears throat> 부드럽죠?
음. 아니, 그냥 칼 대기만 해도 썰려요. 너무 부드럽다.
진짜 괜찮다, 여기. 괜히 라스베가스 1등 뷔페가 아닌데?
응.
물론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간이 세요.
신났다, 신났어.
이거 그거야. 설렁탕에 들어가는. 맛이 괜찮은데?
그래?
씹는 건 괜찮죠?
부드럽네.
괜찮아. 합격, 합격. 진짜 좋은 게 고기도 통으로 된 거를 그 자리에서 썰어주니까 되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좋아.
역시 미국은 고기예요, 고기.
네.
사장님 고기 한 바가지 드시고 계세요.
이거 하나를 이만큼을 주더라고.
이게 13만 원?
12, 3만 원 정도. 응. 근데 저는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은데?
퀄리티 아닌데?
응.
너무 괜찮은데?
으악, 무거워. 제가 1월이면 강릉에 대게를 먹으러 갈 정도로 대게 매니아거든요. 칼집이 없어요.
칼집 없어요?
아, 저는 가위로 발라먹는 사람이라 아, 나 이거 진짜 잘 까는데 보여줘야 되는데. 어? 아, 실패. <laughs> 칼집이 좀 나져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
아쉽네요. 먹어보도록.
부셔지지도 않아요. 아우. 홍게가 조금 더 짜잖아요, 대게보다. 조금 더 짭니다. 한국의 대게 맛을 기대하시면 조금 실망할 수도? 근데 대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게 무한리필집 가가지고 엄청 드시잖아요. 근데 그 정도 퀄리티도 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 정도는 돼요.
네. 오, 오! 이런 식으로 쏙 빠집니다, 이렇게.
오.
슉. 그냥 랍스타 집게 맛. <laughs> 신선도는 그냥 평범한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냥 뷔페에서 먹을 수 있는 해산물 수준이고, 그리고 먹을 때 조금 섬세함이 부족하다? 좀 편하게 먹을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그런 살짝의 아쉬움이 있습니다.
저는 김치볶음밥 먹어볼게요. 일단 짜요.
뭐지? 김치가 맹해서 소금으로 간을 한 느낌?
한국인으로서 넘어갈 수 없는 맛인가?
급식에서 먹은 잡채 맛인데 급식 아주머니가 기름을 좀 많이 부으신 거야. LA 갈비.
맛있어요?
아, 이건 인정. 여기 마지막 한 줄 평을 내려보자면 고기가 너무 맛있다.
진짜.
그 brisket 부위? 거기가 너무 맛있어요.
그 가슴살.
너무.
한 줄평을 내리자면 바카날 뷔페는 고기다.
하지만 대부분 평균 이상이다. 저희가 7시 45분으로 예약을 했거든요. 아직 웨이팅 중입니다. 지금 2025년 1월 기준으로 79.99불, 12만 원 정도거든요. 뭐 호텔 뷔페 치고는 싸죠. 근데 점심은 더 싸요. 8만 원대거든요, 점심에. 꿀팁이 있더라고요. 점심 12시 45분까지 입장한 분들은 점심 가격으로 돈을 받아요. 근데 여기가 디너가 1시부터예요, 여기도. 디너를 내가 같이 먹고 싶으면 그냥 12시 45분에 들어와서 점심값 내고 디너까지 먹을 수 있는 거지. 오! 봤어?
우와.
여기가 seafood인 것 같죠? 오. 대게가 되게 먹기 좋게 반갈돼 있어요.
네.
차갑게는 다 잘라주고 따뜻한 거 이렇게 칼집이 나 있어요. 아. 응, 이렇게. 오. 대게의 수율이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아주. 오! 아니었어. 제가 바보였어요. 깰 필요가 없었어요. 반갈이 되어 있었어. 원래 이렇게 살이 통통해?
전 그냥 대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뭐 살은 당연히 이렇게 오동통통 차 있는데 그냥 따뜻하게 데펴놓은 대게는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래서 요것만 산처럼 쌓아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먹은 접시를 보니까 정말 다 갑각류 껍데기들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아, 역시 아메리카 왔으면 미국 음식 먹어야 돼.
아메리칸 음식을 먹어야 돼?
맛있지, 맛있지?
이거 진짜 맛있다.
여기 mac and cheese 맛집이다. 자, 또 티라미수 탐방가로서 맛있다.
여기 디저트 맛집이네, 확실히.
진짜 디저트 맛집. 한 입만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여기에 단점, 커피가 없습니다. 야, 어떻게 이 커피를 안 주냐? 이거
판매하고 있습니다.
아, 별도야?
아,
아메리카노 6.75불.
아, 별도야?
7호불. 지금 환율 근데 여기 tax 붙잖아요? 10,000원 돼요.
<laughs> 이탈리아에 유명 티라미수 집이 있거든요, 로마에.
와,
거기 맛하고 좀 비슷해요. 이탈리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쵸?
피자도 그렇고.
전 치즈 쓰는 거는 다 추천. 아니, 오, 맛있다. 제가 최근에 먹은 크림 브륄레 중에 1등. 적당히 안에가 크리미하고 겉에 설탕이 너무 맛있어. 전 바카날과 비교하면 디저트가 여기 진짜 치즈로 쓴 디저트가 너무 맛있다.
여기 진짜 너무
9시 57분까지, 마감 3분 전까지 야무지게 즐긴다. 윈호텔의 더뷔페는 치즈 맛집이다. 치즈로 만든 모든 게 맛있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코스모폴리탄 호텔 2층에 있는 위키드 스푼입니다. 8시부터 2시까지만 해요. 저녁은 안 하거든요. 독특한 게 라인 패스가 있어요. 이게 줄을 안 서고 바로 입장할 수 있는 게 25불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 입장. 기다렸다 먹어 그냥. 대략 둘러보니까 크기 자체는 두 번째로 갔던 더뷔페 크기랑 비슷해요. 확실히 가짓수나 이런 건 바카날이 넘사벽이고. 잠깐 봤는데 저희가 이때까지 봐온 대게 중에 제일 커요.
맛있어. 그리고 되게 엄청 따뜻해 보여요.
오! 원래 다른 데는 대게를 다 잘라가지고 주거든요. 근데 여기는 대게 다리가 다 달려있네. 좋은 점이 또 있어.
오!
제가 대게를 먹으면 가져다 주고 요청해야 주거든요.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네. 오! 처음 있는 메뉴다.
치킨 아닌가?
치킨이에요. 치킨의 맛은 어떨지 한번 더 봐볼까?
좋아요.
다른 데는 치킨이 하나도 없었는데.
먹어봅시다.
저희가 리뷰하려고 일단 한 접시만 가져와 봤는데 먹어보자.
뭔가 되게 향이 좋다고 해야 되나?
육향이 되게 좋죠.
향이 난다.
저희가 지금 세 가지 뷔페를 다 가봤잖아요. 그 중에 고기가 제일 안 짜요.
음.
근데 고기의 부드러움 정도만 따지면 저는 바카날이 조금 더 부드러운데 부위가 다르고 익히는 게 좀 달라서 익히는 방법이 달라가지고 그런 것 같고 그냥 충분히 얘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.
음.
얘도 미국치고 별로 안 짜다.
음. 여기가 세 개 중에 제일 저렴했잖아.
세계 뷔페들의 모든 그 점심 가격이랑 비교해도 위키드가 제일 저렴하거든요. 지금 환율로 68,000원 정도 받잖아요.
어, 진짜 싸다.
47불. 호텔 점심 뷔페 생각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.
싸다. 바삭한데? 소리가?
KFC 치킨 맛이에요.
아.
더 짭조름한.
음.
이렇게 뽕 빠집니다.
오, 잘했다.
여기는 좀 복불복입니다. 유일하게 3대 뷔페 중에 흰 쌀밥이 있어요.
아, 쌀밥을 이렇게 넣어줘?
여기는 김치랑 밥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미국식에 좀 질리신 분들은 여기 와서.
김치에 밥이랑. 맛있어?
맛있다.
음. 김치 맛을 구현했네.
김치 맛 괜찮네, 이거.
맛있어요?
빵이 맛있어요.
어. 맛있어요? 따뜻해요? 네.
맛이 없어요.
어.
무맛. 재미가 없어요. 깨먹는 게 없어요. 깨먹는 그냥 크림이에요. 근데 여기는 커피를 이렇게 줍니다. 같이 먹으니까 별 반 개 더 줄 수 있어. 일단 위키드를 디저트까지 먹어본 소감으로는 가장 가성비 있다. 내가 그냥 미국에 와서 뷔페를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고 하면 뭐 50불 안 되는 가격으로 점심에 와서 뭐 드셔보시기 좋고요. 그래도 여행에 와서 내가 조금 돈 쓸 거고 다양하고 와우한 포인트를 보고 싶다면 바카날이고요. 내가 정말 치즈를 좋아한다. 그리고 내가 해산물을 좋아한다. 그러면 네, 윈 더 뷔페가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
윈더뷔페.
위키드 스푼은 가성비가 있어서 아시안 음식을 좋아하면 맛은 가장 좋다. 하지만 가짓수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오셔야 실망은 안 할 것 같아요. 저 이번에 이렇게 3대 뷔페를 다 가봤는데 한국 5성급 뷔페랑 그리고 미국 물가를 생각하면 한 번쯤 체험해볼 만하다.
그럼 작가님은 어디가 제일 맛있었어요?
저는 아무래도 바카날. 그리고 나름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거의 500가지 가까이 되는 음식을 먹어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소개한 3대 뷔페 외에도 라스베가스에 진짜 다양한 뷔페들이 많거든요. 다양한 곳 있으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짠!